여러분 안녕하세요. 뭘 나눌까? <laughs> 지난주까지도 상당히 많이 고민이 되더라고요. 예. 그래서 근데 그러다가 어떤 생각에 미쳤냐면은 내가 가장 원하는 게 뭘까? 내 꿈이 있나? 어? 지금 이제 75세가 된 내게 꿈이 있다면 뭐지? 근데 이루지 못할 꿈 맨날 꿔봐야 그렇잖아요. 예? 실현될 수 없는 꿈을 꿔봐야 뭐해? 그런 꿈이 조각조각 이렇게 꾸깃꾸깃 해가지고 바래진 꿈이 하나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조각을 하나하나 피면서 여러분과 그 꿈을 나누려고 합니다. 근데 이 꿈을 어떻게 찾게 됐냐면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 프레젠테이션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으니까 이 판을 깔아줬으니까 제가 그 꿈을 찾았지. 여러분들이 이 판을 깔아주지 않았으면은 그 꿈은 내 생각 속에 있다가 휘리릭 하고 날아가 버렸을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제가 얘기하는 이 꿈은 누가 만들어준 겁니까? 포에버 김님, 누가 만들어준 거예요?
우리 도반님들이.
예.
예.
도반님들이 만들어준 거고 이 채플이 만들어준 겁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저의 꿈이 아니라 저의 꿈뿐만 아니라 채플의 꿈이 된다고 믿어도 되겠죠?
네. 네.
예. 그래서 제 이 꿈의 이름은 백두에서 한라까지 평화의 자전거길. 프랑스어로는 프랑스의 그 유명한 뚜르드 프랑스라는 게 있거든요. 그게 뭐냐면은 3,500km를 7월 달에 한 달 동안 달리는 겁니다. 선수들이. 뚜르드 프랑스가 제일 세계에서 유명한 자전거 대회인데 그걸 뚜르드 빼 하면은 평화의 여정입니다. 평화의 여정. 예. 그래서 이 길은 단순히 북에서 남으로 이어지는 자전거 도로가 아니고 이 길은 분단된 역사를 잇고 갈라진 마음을 다시 하나로 모으는 그런 아주 화해와 통일의 로에 가는 길이 되는 것이겠죠.
저는 1950년 4월에 태어났어요. 그리고 100일이 안 돼가지고 6.25가 터졌습니다. 6.25가 터지고 아버지는 북으로, 어머니와 저는 남쪽에 남겨지게 됐고, 어머니는 20살, 어머니가 저를 낳았을 때 21살, 21살에 청상과부가 돼가지고 혼자서 어린 저를 품에 안고 폐허에서 비비안리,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의 비비안리처럼 폐허 위에서 우뚝 서게 됐습니다. 어머니는 한 1년 살았으니 얼마나 재밌었겠어요. 그 신혼부부가. 깨가 쏟아 아직 다 찢지도 못했을 텐데. 그러니까 늘 어머니는 아버지가 얼마나 따뜻하고 얼마나 재미있는 분인지 저한테 아주 신이 나게 얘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저한테 할머니가 계셨는데 할머니는 매년 용한 점쟁이를 찾아가요. 몇 명을 찾아갔는지 모르죠. 그 용한 점쟁이 찾아가면은 금년엔 당신 아들 만나. 이 소리 듣고 싶어서. 그래서 그걸로 1년 1년을 한 20년을 버티시고 살으셨습니다. 그래서 저는 아주 간절했어요. 언젠간 한번 그 아버지를 꼭 만나고 싶다. 그런 간절한 꿈이 있었는데 또 이런 꿈은 시간이 지나면서 민족 전체가 그 이산가족 만나는 거 옛날에 여러분들 그 보셨죠?
네.
그 민족 전체가 이렇게 좀 다시 만나야 된다는 그 아주 그런 평화 통일에 대한 소망으로 아주 제 가슴속 깊이 아주 그런 소원이 생겼습니다. 짜자잔 그러다가 2006년 드디어 저한테 북한을 방문할 기회가 생겼습니다. 그때 일이 아직도 생생합니다. 대동강 강변을 걸어가고 있는데 앞서 이렇게 지척지척 걸어가는 그 노인이 한 분 계세요. 가서 그냥 이렇게 만져보면서 혹시 우리 아버지 아닐까? 그런 생각도 들었고요. 또 그때 봄에 갔는데 황사 때문에 그 사람들이 거기선 기계로 일을 안 하고 전부 다 사람들이 곡괭이 들고 일을 하더라고요. 도로 공사하는데. 그 머리가 그냥 먼지에 뿌옇게 그냥 머리들이 먼지가 앉았는데 저 중에 혹시 우리 아버지가 여기 와가지고 애를 낳았으면은 혹시 내 이복 동생이 아닐까? 뭐 이런 생각이 들고요. 거기는 북에 있는 사람들하고 말 한마디에 그냥 가슴과 가슴이 이어지는 거예요. 그리고 주고받는 몇 마디에 눈시울이 뜨거워지고 또 어떤 몸짓 하나에 그냥 서로 까르르 그냥 웃음이 터지고 그들은 뭐 우리와 조금 더 다름이 없는 나의 가족이었습니다. 이민 후에 저는 그레이브스 병이라는 병을 앓으면서 이게 약물 치료로 안 돼요. 이게 자가 면역 관계이기 때문에 뭐 약이 없어요. 그래서 아주 절망에 빠졌었는데 어느 날 자전거를 타기 시작하면서 제 인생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. 2009년에는 제가 미국에 있는 친구들이랑 서울 가서 지리산까지 달리기도 했고 2013년도에는 여기서 시애틀에서 포틀랜드까지 210마일인데 그걸 이틀에 나눠가지고 달리는 여기 대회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대회에 참여해가지고 완주했고요. 또 여기는 4392m짜리 높이의 산이 있어요. 거기 1600고지까지는 자전거가 올라갈 수 있는 길이 만들어져 가지고 거기도 격년마다 한 번씩 올라가고 합니다. 그러면서 제 꿈이 선명해졌어요. 야, 백두에서 한라까지 한번 신나게 자전거 한번 타면 어떨까? 예? 이런 아주 그냥 그 저한테 어떤 그런 아주 이룰 수 없는 소망. <laughs> 예? 이룰 수 없는 소망이 생겼죠. 2010년에 다시 제가 북한을 방문하려고 그랬는데 북한 당국에서 제가 오는 게 무서웠던지 저 방문을 비자를 허가를 안 해가지고 중국에서 갑자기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아예 그 일행은 북한으로 들어가고 저만 혼자서 백두산에 오르기로 했습니다. 백두산에 올라가지고 정상에 올라서 백두산 천지를 만났는데 그때 정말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이 북받쳐 올라옵니다. 눈물이 나고 저도 모르게 춤을 췄어요. 그 춤은 그리워하던 내 아버지를 만나서 얼싸안는 춤이었고요. 또 분단으로 응어리진 제 가슴의 한풀이었습니다.
지금은 세상이 좋지만 옛날에는 연좌제라는 게 있어가지고 제 친척 형들은 미국이나 호주에 취업이 돼도 나가질 못했어요. 그러니 저 가슴에도 얼마나 한이 많이 맺혔겠습니까? 또 그리고 여기까지 날 인도하신 그 하나님에 대한 감사의 춤이었습니다.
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여 춤을 추며 찬양합니다.
자전거 타실 줄 아시는 분들 계시죠? 여기 자전거 다들 타시죠?
네, 네.
예.
네.
어떻게 자전거 나갑니까?
밟아서 나오죠.
예.
균형을.
두 바퀴가 같이 굴러야 돼요. 그리고 또 자전거 배우실 때 몇 번이나 넘어졌어요?
수도 없이 넘어졌죠. 많이.
수도 없이 많이 넘어졌죠. 예. 자전거는 두 바퀴가 균형을 이루어야 앞으로 나갑니다. 한 바퀴는 남한이라는 바퀴, 한 바퀴는 북한이라는 바퀴. 한쪽이라도 멈추면 우리는 앞으로 나갈 수 없습니다. 체인은 신뢰라는 체인이 있어야지 움직이게 되고요. 페달을 밟는 에너지는 사랑이겠죠. 핸들이 가리키는 것은 희망과 번영입니다. 개성공단이 이걸 보여줬잖아요. 남의 기술과 자본, 그리고 북의 노동력과 공간이 만나서 상생의 가능성을 증명했는데, 저건 뭐 누구의 잘못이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찌됐든 한쪽이 멈춰버렸어요. 지금은 뭐 다 폭파됐죠, 아마?
네.
네. 그러나 자전거가 한번 타려다가 시도했다가 넘어진다고 그러면 그 자전거 생전 타겠습니까? 또 누군가는 또 다시 올라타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 누군가는 시도해야 되는 우리들의 사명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 이 뚜르 드 프랑스라는 거는 1905년인가부터 시작을 했다고 그래요. 그게 매년 프랑스의 3,500km를 달리는데 전 세계 인구의 30억이 이거를 TV를 시청을 한답니다.
이 대회를 통해서 프랑스는 연간 4천억 원 이상의 경제 효과를 거두고 역사, 자연, 문화를 세계에 알립니다. 만약에 우리가 뚜르데빼 백두에서 한라까지 자전거길을 연다면 이건 단순한 체육 행사가 아니고 한반도의 평화를 세계에 알리는 선언이 되고 평화를 바라는 온 지구인의 필그림의 길이 되지 않겠습니까? 또 우리에게는 DMZ라는 분단의 상징이 있습니다. 가로로 248km. 냉전의 흉물이죠. 어디에 지뢰밭이, 어디에 지뢰가 있는지 아직도 못 찾고 있겠죠. 인간의 이데올로기가 만든 생체계의 상징이죠. 그런데 여기가 75년 동안 인간의 발길이 닿지 않아서 생태계에 아주 보고가 됐답니다. 여기를 자전거로 달린다면 이건 뭐 환경 외교의 중심지가 되고 어둠의 상징이 대평화의 전당이 되는 거죠. 이처럼 전쟁과 평화가 아이러니한 그 상징을 갖고 있는 것이 이 지구상에 우리 말고 또 어디가 있겠습니까? 그래서 이 길을 따라서 함흥의 가재미 식혜, 평양냉면, 개성의 보쌈김치, 안동 찜닭, 수원갈비, 전주 비빔밥, 제주 칼치구이, 이런 음식의 먹거리들과 함께 각 지역에서 나는 막걸리들과 함께 그 얼마나 멋진 축제가 되겠습니까? 여러분, 금년도 우리나라 예산이 얼마고 국방비가 얼마나 되는지 혹시 아십니까? 2024년도 예산이 656조고 국방 예산이 61.5조래요. 거의 국방비가 10%가 들어갑니다. 이게 평화가 시작이 되면 이게 얼마나 줄어들겠습니까? 그 북한은 또 얼마나 쏟아놓을까요? 그죠? 우리의 반을 쏟아놓는다고 하더라도 그냥 100조가 쉽게 계산이 됩니다. 뿐만 아니라 미국, 중국, 일본, 러시아 여기서 우리 전쟁이 일어날까 봐 그들이 쏜 국방비까지 다 합치면 얼마나 될까요? 어마어마합니다.
현실은 녹록하지 않습니다. 이러한 꿈을 오래 간직했지만 전에는 북한 선교도 들어갔었는데 이제는 뭐 북한 선교의 길도 막혔어요. 그래서 이 꿈은 이루어질 수 없는 꿈인가 봐 하고 그냥 제 가슴 속에서 메말라가고 있었죠. 그러다가 요즘 상황이 바뀌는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지난주에 요엘서 2장 28절을 만나면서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는 장래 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다 하면서 부활절 아침에 아주 제 가슴에 다시 불을 붙였습니다. 모세가 비록 가나안 땅을 밟지 못했지만 40년을 광야를 헤매면서도 가나안으로 가나안으로 행군한 것처럼 저는 씨앗을 뿌립니다. 이 발표가 시작입니다. 함께 자전거를 타는 친구들과 꿈을 나누고 또 여기 있는 분들과 같이 함께 꿈을 나누고 그 꿈들이 민들레 호실처럼 흩날려서 언젠간 삼천리 금수강산에 평화의 꽃길이 놓여질 거라고 믿습니다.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. 백두에서 한라까지 직선거리로 840km랍니다. DMZ가 동서로 가로지르는 DMZ가 248km. 거기를 뚫고 자전거 한 대가 그 경계선을 넘은 순간 아마 베를린 장벽 붕괴보다도 더 확실한, 더 강렬한 평화의 상징이 될 것으로 믿습니다. 인류의 위대한 금자탑이 될 것입니다. 자전거 한 대가 경계를 넘는 건 세상의 모든 갈등 이념을 넘어서는 상징입니다. 그래서 저는 꿈꿉니다. 아니, 선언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앞에 거를 읽어주면은 여러분들은 달리다 꿈으로 화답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백두의 바람과 한라의 햇살이 하나 되어 이 땅에 평화의 숨결 퍼지리라.
달리다.
달리다.
꿈.
달리다 꿈만 해주세요. 제가 이 왼쪽 거는 제가 읽고.
정확히 달리다 뭐라고요?
달리다 꿈.
달리다 꿈.
달리다 쿰이라는 거는 성경에서 예수님이 죽은 소녀에게 일어나라, 소녀야 일어나라 하는 뜻입니다. 일어나라. 예. 그래서 다시 하겠습니다. 그럼 제가 왼쪽 거 읽고 그 다음에 달리다 쿰 해주십니다. 백두의 바람과 한라의 햇살이 하나 되어 이 땅에 평화의 숨결 퍼지리라.
달리다 꿈.
달리다 쿵.
머리에서 발끝까지 피가 통하고 맥이 뛰어 두 동강이 난면 벌떡 일어나 달리고 달린다.
달리다 쿵.
달리다 꿈.
그 위로 남과 북의 젊은이 늙은이 모든 세계의 사람들과 거친 숨을 내쉬며 달린다.
달자 꿈.
달린다 쿵.
감사합니다. 우리 중에 누군가는, 우리 중에 여기에 있는 누군가는 분명히 그 길을 달릴 것으로 믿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믿습니다.
아멘.